주제 두 번째는 류마티스 관절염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평생 약을 먹어야 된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면 류마티스 관절염의 치료법이 그것뿐이 없느냐? 아닙니다. 한의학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이 치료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어떠한 관점에서 류마티스 관절염을 치료하는지 이것을 알아볼 텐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의 종류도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왜 이런 류마티스 관절염이 왔는가를 찾아내서 그 원인 치료를 하면 평생 약을 먹지 않고도 얼마든지 한의학적으로 치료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것은 활막 조직을 침범하는 만성적이고 진행성 자가 면역 질환이 되겠습니다. 비가역적 관절 손상과 만성 통증, 이 통증도 굉장히 극렬하고 아주 심한 통증이 있는 반면에 은은하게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 보면 류마티스 양이라고 이렇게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통증이나 이런 양상을 보면 류마티스하고 똑같은데 유사한 질환들이 너무나 많은 겁니다. 강직과 기능 손상을 일으키는 만성 염증성 질환이 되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만성 염증성 질환인데 이 염증이 한의학적으로 어떻게 치료되느냐? 한의학에는 이런 이론이 있습니다. 모든 통증은 화로 인한다. 모든 통증은 화로 인한다. 또 곪거나 썩거나 뾰루지가 나는 것도 화가 우려서 나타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그 화라는 차원에서의 그 원인을 찾아내지 않고 그냥 진통제를 쓰기 시작하면 평생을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의학에서는 사람의 체질을 보고서 이 사람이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이렇게 만성적인 염증성 통증에 의한 만성 염증성 질환에 의한 이 류마티스 관절염이 왔는가를 찾아내서 그 원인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류마티스 관절염을 치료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의 한의학적인 원인은 가장 큰 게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라는 건 화죠. 화는 기의 싹이라고 그랬어요. 얼굴이 각이 진 사람, 코가 오똑하게 생긴 사람, 특히 얼굴이 각이 진 여성들, 코가 오똑한 여성들, 관골이 나오고 얼굴에 살이 없는 여성들, 콧등에 살이 별로 없는 여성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 강직해 보이죠. 강직해 보인다는 것은 겉으로 볼 때 굉장히 여성 쳐놓고는 강한 인상을 풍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속마음도 강할까요? 전혀 반대입니다. 아주 착합니다. 아주 심성이 착합니다. 그런데 겉으로 풍기는 풍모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사람은 강한 충격이 와도 잘 견딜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류마티스 관절염의 한의학적 원인이 스트레스라는 게 바로 그런 뜻입니다. 비위에서 운행이 조화가 안 이루어질 때 사지팔다리 관절은 비위에 속한다는 그러한 이론이 있습니다. 관절이 붓고 부은 것이 오래 지속되고 반복되다 보면 그 부위에서 열이 납니다. 그래서 붓고 열이 나고 아프고 빨개지고 이런 경우는 비위의 부조화 때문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입술이 두툼한 사람들, 얼굴이 동글납작하게 생긴 사람들이 대개 비위 운행이 부조화가 일어나서 관절에 통증, 만성적인 통증이 나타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 외기라고 그랬어요. 외기라는 것은 뭐냐면 바람이라든지 추위라든지 더위라든지 이것을 보호하는 보호장치가 사지팔다리입니다. 그런데 이것에 손상돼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면 관절에 통증이 오고 붓고 열이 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럴 때 바로 류마티스 관절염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풍에서 오는 것이냐, 한에서 오는 것이냐, 습에서 오는 것이냐에 따라서 어떠한 외기에 손상돼서 이 류마티스 관절염이 왔는지를 찾아내서 그 원인 치료를 하면 한의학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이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한의학적인 치료는 첫째가 가미사칠탕입니다. 스트레스에 의한 것이죠. 그 다음에 인삼양위탕입니다. 비위 부조화에 의한 류마티스 관절염을 치료하죠. 또 오적산이라는 약이 있는데 이것은 위기에 적응을 못했을 때 오는 관절의 통증, 류마티스 관절염을 치료해 줍니다. 특히 허리, 다리 쪽으로 이러한 통증 증상이 더 많이 나타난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 보면 대개 엉덩이가 크고 배가 나오고 허벅지가 굵고 다리가 굵은 사람들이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입술이 푸른 경우도 있습니다. 코가 붉은 경우도 있습니다. 코가 붉다는 것은 풍에 손상된 거고, 입술이 푸른 사람은 한에 손상된 것입니다. 얼굴이 붉으면서 부탁하고 개기름 끼면서 부은 듯한 것은 바로 습에 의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류마티스 관절염이 왔을 때는 원인 치료를 하는데, 이 원인을 찾지 못하면 한의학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이 잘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내서 정확한 처방을 구사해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모두 다 한의학적으로 치료되는 것은 아닙니다만, 이러한 관점에서 한의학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을 치료하면 얼마든지 치료가 가능한 질환이 바로 류마티스 관절염입니다.